지난 12일 한국의 산업통상자원부는 일본의 5월 31일까지 수출 규제를 원상복구하는 방안에 대한 입장을 명확히 밝힐 것을 촉구했습니다. 일본이 한국을 백색 국가에서 제외하고 수출 규제를 시행하기 시작했을 때 세 가지 이유를 댔죠. 첫 번째, 한국은 수출 통제 인력이 부족하다. 두 번째, 한국의 재래식 무기 캐치올 관련 법적 근거가 미흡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지난 3년간 한국과 일본의 정책 대화가 열리지 않아 상호 신뢰가 훼손됐다는 것입니다. 이에 한국은 일본 측이 요구한 것을 넘어서는 수준으로 수출 통제 인력을 늘리는 동시에 무역투자실 내에 국장급 기구인 무역안보정책관까지 신설하며 무역안보 업무를 대폭 강화시켰습니다. 이호연 산업부 무역정책관은 일본이 수출 규제를 제기했던 세 가지 사유가 모두 해소됐다. 일본 정부가 원상복구시켜야 할 필요 충분 조건이 모두 완성됐다. 일본이 이제는 망설일 이유가 없다. 라며 일본을 재촉했고, 이와 관련해서 5월 31일까지 앞으로 4일 내로 일본 정부가 공식 입장을 내놓아야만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한국의 압박에도 일본이 또 한 번 한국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일본 경찰이 수출 규제 대상인 제품을 한국에 수출한 일본 기업 오카와라 카코키의 오카와라 마사야키 사장을 포함해 3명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일본 경제산업성의 허가를 받지 않은 채 9천만 원 상당의 스프레이 드라이어 한 세트를 한국 대기업에 수출했다는 것이 체포한 이유였습니다. 일본의 교도통신은 스프레이 드라이어는 생물 무기 제조에 악용될 수 있다 라며 한국 기업이 이 장비를 일본에서 수입한 뒤 리튬이온 전지를 만드는 데 사용했을 것 이라 보도했습니다. 이렇게 한국과 일본의 팽팽한 기싸움이 진행 중인 가운데 최근 경주시장이 국민의 공감을 전혀 얻지 못한 채 독단적으로 일본에 방호복 세트 2,400개를 보냈다가 필요 없다, 착불로 반품해라, 한국으로 돌려보내라 등의 일본 네티즌들의 대답만 듣게 된 힘이 빠지는 사건이 발생했죠. 여기에 최근 NHK의 보도에 따르면 게브리예수스 WHO 사무총장은 스위스 제네바에 있는 WHO 본부에서 열린 기자회견 자리에서 코로나19가 정점이었을 때 일본에서 하루에 700명의 환자가 나오기도 했지만 지금은 40명 정도다. 일본은 성공했다 라고 전하며 일본을 치켜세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경기도가 이러한 분위기를 한 번에 뒤엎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동안 경기연구원들이 추진한 연구 용역 결과를 공유하며 경기도형 소재 부품 장비 산업 육성 계획을 발표한 것인데요. 일본으로부터 수입 비중이 높았던 품목들의 국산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이를 위해 경기도 차원에서 R&D와 연구개발 지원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 밝혔습니다. 경기도에는 삼성이 10조 원을 투입해 짓게 될 시스템 반도체 공장을 비롯해서 수많은 반도체 관련 공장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의 발표가 일본 입장에서는 상당히 위협적일 수밖에 없겠죠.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삼성전자가 이미 반도체 관련 소재와 부품 전수조사를 마쳤다.
일본 수입 의존도를 파악했고 이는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였다 라고 전했는데요. SK하이닉스가 계열사인 SK실트론, SK머티리얼즈, SKC 등으로부터 반도체 재료를 직접 공급받아서 반도체를 만들고 있듯이 삼성도 이제는 일본에서 반도체 재료를 수입하는 대신 재료까지 직접 만들어버리는 수직 계열화를 강행할 계획입니다. 이미 삼성 SDI가 반도체 소재 사업을 초스피드로 진행했고 바로 어제 반도체 복합재료 신제품 개발을 완료했다는 깜짝 발표를 했죠. 그동안 한국의 삼성과 SK하이닉스의 의존도가 높았던 스텔라 케미파, 스미토모 화학, JSR 등 수많은 일본 반도체 소재 관련 중견기업들의 매출 폭락은 물론이고 앞으로 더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조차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습니다. 게다가 최근 삼성전자가 업계 1위였던 소니보다 빠르게 세계 최초로 1억 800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개발에 성공해 양산까지 시작한 데 이어서 올해 안으로 1억 5천만 화소의 이미지 센서를 출시할 예정이고 2억 5천만 화소 제품 개발까지 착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기에 삼성이 최근 DSLR 수준의 초고속 자동 초점 기능을 지원하는 이미지 센서 아이소셀 GN1까지 출시하자 일본의 캐논과 니콘이 장악한 DSLR 카메라가 무겁고 부피만 큰 애물단지로 전락해버렸습니다. 글로벌 반도체 시장 전문 조사기관 IC인사이츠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현재 이미지 센서 시장은 일본의 소니가 49%로 세계 1위이고 2년 뒤 시장 규모가 31조 원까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 소니의 제품을 사용하던 중국 기업들이 한국과 손을 잡기 시작했는데요. 이미 중국의 샤오미가 삼성에 1억 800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도입하기로 하면서 삼성전자와의 협력을 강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카날리스에 따르면 2020년 1월부터 2월 사이 샤오미가 화웨이를 제치고 세계 스마트폰 3위로 등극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1억 800만 화소를 개발한 삼성의 이미지 센서를 도입한 덕분에 카메라 성능이 대폭 개선된 것이 샤오미를 3위로 끌어올리는 데 주요한 역할을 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죠. 그동안 소니가 가전제품과 스마트폰 사업에서 삼성과 LG에 밀려 도망치듯 카메라와 이미지 센서에 투자를 집중했는데 이제는 이마저도 위협받고 있죠. 최근 소니가 소니그룹으로 회사명을 바꿔버리고 금융자회사인 소니 파이낸셜에 4조 5천억 원을 추가로 투입하는 등 이제는 금융사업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한국이 손을 대면 일본이 다른 곳으로 떠나는 이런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이렇게 도망만 치는 일본 기업들이 앞으로 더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기존의 패널보다 전력이 더 낮으면서도 화질이 우수한 디스플레이, 모든 디스플레이 업체들의 공통된 개발 방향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소비 전력을 현재에 비해 최대 22% 줄일 수 있는 새로운 OLED 패널을 양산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크게 두 가지 관점에서 다른 디스플레이 기업들과 비교할 때 뚜렷한 장점을 가진 것으로 판단됩니다.
요즘 스마트폰을 평가할 때 주사율, frequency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갤럭시 S20 사용자들이 당초 기대했던 카메라의 성능은 조금 아쉬워도 실사용 만족도에서 높은 평가를 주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120Hz의 주사율이었습니다. 주사율은 디스플레이가 초당 표시하는 화면의 개수를 의미하는데요. 주사율이 높을수록 보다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화면을 표현할 수가 있고 부드러운 사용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빠른 이미지 전환이 요구되는 환경에서 높은 주사율은 특히 쾌적한 사용감을 제공하죠. 이번에 발표한 갤럭시 노트 20, 그 일반 버전에서도 120Hz의 주사율이 지원되지 않아서 많은 소비자들이 아쉬움을 표출한 바 있었습니다. 주사율이 높아지면 당연히 배터리 소모가 커지겠죠. 이 소비자가 이용하는 컨텐츠의 종류에 따라서 높은 주사율이 요구되는 부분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가령 우리가 문자 메시지를 확인하거나 지도를 보거나 하는 등의 일상적인 정지된 활동에서는 높은 주사율이 필요하지 않아요. 고화질의 동영상을 감상하거나 이 게임 등을 할 때에는 주사율이 높으면 더 높은 만족도를 줄 수가 있겠죠. 이 삼성이 발표한 기술의 핵심도 Adaptive Frequency, 컨텐츠의 종류에 따라서 디스플레이의 주사율을 자동으로 조절해 전체 소비 전력을 최소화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발표한 갤럭시 노트 20, 고급 모델인 노트 20 울트라에 처음 적용된 기술인데요. 이 Adaptive Frequency 기술을 통해서 화면이 빠르게 전환되는 고성능 모바일 게임 등은 120Hz, 동영상은 60Hz, 사진과 SNS 등의 정지 화면에서는 10Hz로 주사율을 조정해 패널의 구동 전력을 줄이겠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스마트폰에서는 이렇게 주사율을 확 낮추게 되면 화면 깜빡임 등의 문제가 발생해 왔었고 이에 따라서 고정된 주사율을 사용해 왔었습니다. 저주사율로 낮출 경우에 휘도 변화에 따라서 깜빡임이 발생하는데 이를 효과적으로 제어하기 위한 새로운 backplane 기술을 적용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새롭게 도입한 backplane 기술을 통해서 휘도 변화에 따른 깜빡임 없이 안정적으로 10Hz의 낮은 주사율을 스마트폰 디스플레이에서도 구현시키는데 성공했다는 것이 삼성전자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는 이 디스플레이의 구동 소자죠. 이 박막 트랜지스터도 저온 폴리옥사이드 LTPO로 변경을 했는데요. 기존에 사용했던 저온 폴리실리콘 LTPS와 비교해서 전하 이동도가 수십 배에서 100배까지 빠릅니다. 소비 전력 측면에서 훨씬 유리한 것이죠. 이 LTPO 디스플레이는 박막 트랜지스터에 저온 폴리실리콘과 산화물 소재를 함께 적용시킨 것을 의미하고요. 이 박막 트랜지스터에서 폴리실리콘만 적용한 LTPS의 경우에는 디스플레이의 반응 속도가 빨라서 신속한 화면 전환에 유리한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누설되는 전류의 양이 많아서 전력 소모가 크다는 단점이 있고, 이 산화물을 적용한 LTPO 디스플레이의 경우에는 그 반대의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반응 속도, 응답 속도를 일정 부분 포기한 대신에 누설 전류가 적어서 전력 효율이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죠. 이 OLED 패널에는 두 가지 타입의 박막 트랜지스터가 들어가는데 화소의 전원을 조절하는 스위치 트랜지스터와 화소의 전기를 보내서 이 빛을 조정하는 구동 박막 트랜지스터가 있습니다. 액정의 응답 속도는 화소의 전원을 끄고 키는 이 스위치 트랜지스터의 퍼포먼스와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겠죠. 따라서 빠른 속도가 요구되는 스위치 트랜지스터에는 LTPS를, 구동박막 트랜지스터에는 산화물을 각각 적용시킴으로써 LTPO 패널은 두 가지 소재의 장점을 모두 갖춘 패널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존의 OLED 패널보다 22%가량 소비 전력에서 우위에 있다고 보여지고요. 이 LTPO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섹션을 두 개로 나눠서 공정을 해야만 하기 때문에 공정이 늘어나는 만큼 단가도 올라가고 수율 문제가 발생할 여지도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워치 등의 일부 크기가 작은 제품에서만 제한적으로 도입을 해오고 있었는데 이번에 노트 20 울트라의 탑재를 결정하면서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여지를 열어놓은 것입니다. 이미 스마트폰 OLED 시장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가장 앞서 나가고 있고 LG 디스플레이와 중국의 BOE가 추격하는 형국인데 다른 경쟁 기업들보다 우위에 설만한 새로운 무기를 삼성이 갖춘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같은 삼성 디스플레이의 신기술은 또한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느냐 보면 이 애플은 공급처 다변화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죠. 이번에 출시되는 아이폰 12 모델에서 전량 OLED 패널의 탑재를 이미 결정했었고 삼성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에서 모두 물량을 받기로 한 상태입니다. 삼성 측의 물량이 70% 이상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 LG의 경우에는 과거 애플이 LCD 패널을 사용할 때 LG 디스플레이로부터 물량을 상당 부분 받아왔었고 이번에 출시되었던 아이폰 SE 모델에도 LG의 LCD 패널을 사용했었죠. 그만큼 애플이 신뢰를 하는 기업 중에 하나가 LG 디스플레이이고 따라서 이번 OLED 패널 일부도 LG 측으로부터 공급받기로 한 상태입니다. 작년에 출시되었던 아이폰, 이 OLED를 탑재한 모델에는 전량 삼성 디스플레이로부터 공급받은 것과 비교하면 대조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이 당연히 완제품 기업 입장에서는 이 multi-vendor를 선호할 수밖에 없습니다. 독점 체제보다는 가격을 협상할 여지가 분명 많고 공급 안정성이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죠. 중국 BOE의 경우에도 아이폰, 갤럭시 S 등의 플래그십 스마트폰 제품에 OLED 패널 공급을 갈망하고 있는 상태지만 이번에 아이폰의 초도 물량에서는 BOE의 패널이 빠졌습니다. 중화권 언론 위주로 아이폰에 BOE 패널의 탑재가 유력하다고 분위기를 몰아갔었지만 자체적인 품질 테스트에서 탈락한 상태이고요. 이 초기 물량이 아니라 리퍼 물량